좋습니다. 써니골. 오늘은 클래시로얄 대규모 업데이트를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많은 것이 바뀐 것 같은데 밸런스 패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첫 번째로 볼 카드 엄마 마녀입니다. 일단은 피해량이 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어요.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니고 공격 속도까지 팔 퍼센트 빨라지고요. 게다가 첫 공격 속도까지 영 점 일 퍼센트 빨라지는 그냥 사기 카드 아닌가 이거는? 아닌가? 뭐 아무튼 확실히 예전보다는 겁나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이 엄마 마녀 이제 만렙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폭탄병인데 이것 조금 대박이에요. 리메이크가 됩니다. 엘릭서가 삼이죠. 근데 이제 이로 감소가 됩니다. 그 대신에 체력이 줄어요. 체력이 삼십일 퍼센트 감소되고 피해량도 삼십이 퍼센트 감소가 됩니다. 원래 폭탄병을 넣을 수 없었던 덱에 이제는 폭탄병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폭탄병을 넣은 덱이 좀 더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조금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. 기사가 체력이 오 퍼센트나 감소. 이게 실화입니까? 실화죠? 자, 기사는 너프를 먹고 엘바는 버프를 받습니다. 이게 뭔 일이야? 일단은 공격 속도가 영 점 일 초 빨라지고요. 또 첫 번째 공격 속도가 영 점 일 초 빨라집니다. 이제 엘바가 아주 조금 더 많이 쓰지 않을까. 솔직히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, 저는. 다음은 요즘 많이 써왔던 카드들 사냥꾼과 감전도리가 너프를 먹습니다. 둘 다 첫 번째 공격 속도가 너프를 먹어요. 일단 사냥꾼은 첫 번째 공격 속도 원래는 영 점 칠 초에서 일 점 일 초로 좀 많이 느려졌고요. 감전도리도 첫 번째 공격 속도 원래는 영 점 구 초에서 일 점 일 초로 좀 느려졌습니다. 이 두 카드가 하도 많이 쓰이니까 타이밍하고 배치를 더 중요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너프를 시켰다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최근 몇 개월간 거의 픽률이 꼴찌였던 이 두 개의 카드들이 드디어 버프를 먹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삼총사, 이 삼총사 또 바뀌었죠. 배치 시간이 이 초에서 일 초로 감소가 됐습니다. 끔찍하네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마녀, 사정거리가 오에서 오 점 오로 조금 많이 증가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조금 의외인 카드인데 이 대포카트가 속도가 원래 빨랐죠. 이제 보통으로 감소가 됩니다. 이제 데카로 타워 딜 넣기 조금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이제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상대가 엘릭서만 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않을까. 야, 근데 진짜 벨페를 오랜만에 하니까 겁나 많네요. 다음은 힐링 스피릿. 힐링 스피릿 역시 버프죠. 요즘 겁나 안 사왔습니다. 이제 피해량이 무려 이백이십오 퍼센트 증가. 뭐야 이거 잘못 적힌 거 아니야? 게다가 광역 치유 반경은 이십팔 퍼센트 감소네. 다시 피해량을 증가시켰고 대신 치유 반경을 조금 많이 감소시켰습니다. 어, 다음은 해골 비행선. 벌룬이 또 너프를 받습니다. 하긴 요즘 벌룬이 꽤나 많이 쓰이면서 승률이 조금 올라갔죠.
이제 데스 폭탄, 벌룬이 죽으면서 생기는 폭탄의 피해량이 이십칠 퍼센트나 감소합니다. 뭐 벌룬 들어갈 때 벌룬 데미지 안 들어가도 데스 데미지는 이제 거의 고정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너프를 시킨 것 같고요. 야, 근데 폭탄 타워 더 심하네 이거. 데스 폭탄 피해량 오십 퍼센트나 감소. 와우, 폭탄 타워 잘가. 자, 그리고 자이언트 해골도 바뀝니다. 이 뭐 폭탄 든 애들이 다 바뀌어요 그냥. 이 피해량이 이십팔 퍼센트 증가. 이것 때문에 이제 뭐 다트 고블린, 프린세스 다 한 방에 주먹질로 컷할 수가 있습니다. 대신 데스 폭탄의 피해량이 또 오십사 퍼센트나 감소돼요. 이렇게 데스 폭탄에 불만이 많은 거야. 자, 이렇게 밸런스 패치 알아봤고요. 이제 다음은 이 업데이트의 핵심, 겁나 중요한 마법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일단 이 마법 아이템도 종류가 더럽게 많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알아볼 마법 아이템, 카드북. 이 카드북은 제가 원하는 카드를 다음 업그레이드까지 필요한 만큼 모두 채워주는, 다음 업그레이드까지 사백 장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 사백 장을 바로 채워주는 그런 사기의 아이템입니다. 그 대신 희귀별로 나누죠. 이제 일반, 희귀, 영웅, 전설로 이렇게 네 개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카드가 뭐 사백 장 필요하다 그러면은 일반 카드북을 한 장 쓰면 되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 마스터북이란 거는 이 카드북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. 희귀도 관계없이 이 선택한 카드를 다음 업그레이드까지 필요한 만큼 채워주는 그냥 개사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마법 와일드 카드. 이거는 플레이어가 잠금 해제한 카드 중에서 이제 선택한 카드로 대체를 해주는 그런 카드입니다. 그래서 나는 뭐 아처가 열 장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일반 와일드 카드, 이 와일드 카드도 일반, 희귀, 영웅, 전설로 나뉩니다. 이 일반 와일드 카드 열 장을 써가지고 아처로 바꾸면 됩니다. 그리고 겁나 좋은 것도 나왔습니다. 이 마법 코인. 이거는 골드를 소모하지 않고 카드를 즉시 업그레이드 해주는, 이게 진짜 개사기인데 이거는? 이거는 무과금 유저한테 겁나 좋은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상자 열쇠. 이거는 뭐 이름만 들어도 알겠죠? 대기열에 있는 상자를 즉시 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좋은 아이템들, 이 너무나 갖고 싶은 이 아이템들을 도대체 어디서 얻을 수 있나? 일단 첫 번째로 상자, 뭐 경기에서 이기면 주는 상자나 뭐 아니면은 현질에서 얻을 수 있는 상자, 뭐 도전에서 얻을 수 있는 상자, 뭐 다 되겠죠. 두 번째로 로얄 패스, 로얄 패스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. 세 번째는 트로피 진척도, 트로피 올리는 만큼 주는 보상에서 이 카드, 이 아이템들이 나올 수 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도전이나 글로벌 토너먼트, 뭐 가끔씩 뜨는 이벤트 도전이나 아니면 글로벌 토너먼트 보상에서 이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다. 다섯 번째로 상점에서 살 수가 있겠죠. 어, 그거는 현질해야겠죠. 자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상자에서는 와일드 카드만 획득할 수가 있답니다. 뭐 마법북 이런 거는 획득을 못한다는 거죠. 게다가 아레나 사 이상의 상자에서만 와일드 카드를 획득할 수가 있고, 또 상자의 아레나 레벨에 따라서 와일드 카드가 등장할 확률이 다릅니다. 또 대부분 현질에서 얻을 수 있는 킹상자와 전설 킹상자는 이제 매번 열 때마다 일정량의 와일드 카드를 획득할 수 있도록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. 마법 아이템 인벤토리 한도하고 초과에 대해서는 이제 마법 아이템과 마법 아이템 전용 인벤토리는 킹타워 레벨 사에서 잠금 해제됩니다. 이제 각 마법 아이템 인벤토리 공간 한도는 플레이어의 킹타워 레벨을 기준으로 정해진다고 합니다. 플레이어가 상점에서 마법 아이템을 구매할 경우에는 인벤토리 공간 한도를 초과해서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와일드카드 인벤토리 한도는 플레이어의 킹타워 레벨을 기준으로 정해진다고 하네요. 이것은 또 이거는 플레이어가 킹타워 레벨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장점이죠. 와일드카드 역시 킹타워 레벨 사에 잠금 해제가 되고, 만약 킹타워 레벨 사 이전에 와일드카드를 수집하게 되면은 동일한 희귀도를 가진 무작위 카드로 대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쓰레기 카드 나오면은 망하는 거죠. 자, 이걸 보면서 앞으로 킹타워 레벨은 더 겁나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또 이제 마법 아이템은 만약에 인벤토리가 가득 찬 상태에서 이제 또 추가로 획득하면은 경고와 함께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. 만약에 경고를 개무시하고 아이템 획득하려고 하면은 골드나 보석으로 대체가 된다고 하니까 뭐 딱히 상관없네요. 네. 그리고 와일드카드도 다 찬 상태에서 또 추가로 획득하려고 하면은 이제 동일한 희귀도를 가진 무작위 카드로 대체 지급이 됩니다. 근데 또 그 무작위로 받은 카드 또한 최대치의 경우에는 골드로 대체 지급이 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클래시로얄 업데이트 알아보았습니다. 그래도 이번 업데이트는 조금 기대되는 부분이 있고 한번 여러분도 업데이트 되실 때 즐거운 마음으로 플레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뵈도록 하죠.